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건강에 좋은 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콩은 매우 영양가가 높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슈퍼푸드로 잘 알려져 있죠. 오늘은 콩의 건강 효능과 함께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콩은 식물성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B군, 철분, 칼슘 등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식품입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은 고기나 다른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어 채식주의자에게 좋은 선택이죠. 또한 콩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과 소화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콩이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콩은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콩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콩은 뼈 건강에 유익합니다. 콩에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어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 셋째, 콩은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콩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 식단에 적합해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콩은 소화 건강에 좋습니다. 콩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콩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콩조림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입니다. 콩을 삶고 간장, 마늘, 고추, 양파 등으로 양념을 만든 후 졸여주면 맛있는 콩조림이 완성됩니다. 간단하고 영양가가 높아요. 콩 샐러드는 가벼운 식사로 아주 좋습니다. 삶은 콩과 양파, 토마토, 아보카도 등을 섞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으로 드레싱을 만들어 뿌리면 상큼하고 맛있는 콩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콩국수는 시원하고 간편한 여름철 별미입니다. 콩을 갈아서 만든 콩국수 국물에 면을 넣고 고명으로 오이, 참깨 등을 올리면 시원하고 맛있는 콩국수가 완성됩니다. 콩 크로켓은 간식으로 좋습니다. 삶은 콩을 으깨서 빵가루를 묻혀 튀기면 바삭하고 고소한 콩 크로켓이 완성됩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콩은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과다 섭취하면 가스가 차거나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콩에 포함된 피토에스트로겐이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호르몬 치료를 받거나 관련 질환이 있는 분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콩을 구매할 때는 신선한 콩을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생콩을 구매할 때는 색이 고르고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또한 콩은 건조된 콩도 있지만 대부분은 삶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한 콩은 물에 불려서 조리해야 하며 물에 충분히 불린 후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콩의 건강 효능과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콩은 정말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콩을 활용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